무엇을 해야 하나, 어떤 아들이 되어야 하나, 대체 무엇을 어찌해야 날 봐준단 말인가. 난 인정받지 못한 아들. 내가 서 있는 곳은 언제나 전쟁터. 전쟁이 끝난 지금도 난 여전히 내 몸도 마음도 벗어나지 못해. 전쟁터에 던져진 듯 그렇게 살아가네. 어찌 그가 모든 걸 쥐고 있는가. 어찌 그가 모든 걸 흔들고 있는가. 그 권력 그 힘은 왕에게 집중돼야 해. 그 권력이 신하에게 분산된다면 간신히 넘쳐날 테니, 반드시 그러할 테니, 이를 막을 자는 나뿐. 내가 세자가 되어야 했다. 내가 왕이 되어야 했다. 내가 세자가 되어야 했다. 내가 왕이 되어야 했다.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이복 동생이 아니라 내가 세자가 되어야 한다. 왕이 되어야 한다. 천명은 나에게 왕이 되라고 하는데 왜 순리를 거스르는 것입니까? 아바마마,
세자 책봉까지 중요한 사안들이 정리가 되어가니 과인의 마음이 아주 편안하오.
날 보세요.
과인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삼봉과 그대들 덕분이오.
나를 보세요.
서로 존경하고 삼가하여 자손만세에 이르도록 해야 할 것이오.
전하께서 말에서 떨어졌던 때를 잊지 않으시고 신도 또한 무병을 혐의를 썼던 때를 잊지 않는다면 자손 만세에 이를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제법 군왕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난 인정받지 못한 아들.
전하와 난 항상 말했다. 네가 안타깝다고. 우린 했다. 예전에는 모든 게 멋대로 하는 네가 멈출 것 같아.
인정받지 못한다.
대충 너의 생각 저 너머 우리의 뜻을 알기 기다렸지만 너.
인정받지 못한다. 이 모든 건 정도전 때문에. 정도전은 내가 이루고자 하는 나라의 신하가 될 수 없다.